에이아이는 당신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당신의 능력을 쉽게 확장시켜 줄 겁니다. 안녕하세요. 미라클마케팅 민진홍 소장입니다. 신상품이나 서비스, 이벤트 등의 정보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는 보도자료 작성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보도자료 작성 방식에 자신이 없거나 매체에 게재될 만큼 효과적인 보도자료를 작성하고 싶어 고민하는 분들이 많지 않으신가요? 에이아이 보도자료 생성기 지피티에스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주는 에이아이 도구입니다. 에이아이가 제시하는 선택지에 답변하기만 하면 손쉽게 완성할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나나쿡 힐링연구소의 나나쿡입니다. 오늘은 보도자료 작성에 대한 지피티에스를 알아볼 거예요. 보도자료 작성, 이거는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 또는 서비스를 발표할 때, 이벤트나 세미나 안내를 할 때, 광고나 프로모션을 시작할 때, 에스엔에스 계정을 발표할 때, 또는 기업에서는 새로운 시책이나 활동을 공지하거나 인사 이동 및 조직 변경을 공지할 때, 특히 연구 결과 발표 등의 이런 여러 상황에 맞는 보도자료가 있어요. 개인에게 필요한 거, 기업에게 필요한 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제품 서비스 발표에 대한 지피티에스를 샘플을 해서 우리가 한번 활용해 볼 거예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댓글과 영상 시청 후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두 가지의 지피티에스를 더 사용해 볼 수 있도록 선물로 드립니다. 그럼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제품 또는 서비스 발표에 대한 보도자료 지피티에스 같이 시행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지피티에스 주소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크롬이나 엣지에 가셔서 주소창에 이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은 제품 또는 서비스 발표 보도자료 작성 이런 지피티에스가 활성화가 되겠죠. 그럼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렀더니 제품 또는 서비스 발표 보도자료 작성하는 방식이 세 가지로 나와 있네요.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답변하기, 세부사항 입력하기, 세 번째 유알엘을 입력하기. 그러면 원하는 방식을 선택해 줍니다. 첫 번째 예시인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답변하기를 눌러보았습니다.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답변하기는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보도자료에 대한 필요한 정보를 하나씩 수집해서 보도자료를 작성해 주는 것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질문으로는 제품 또는 서비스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이 나와서 숏폼 제작 과정을 가르치는 온라인 강의로 제가 주제를 넣어봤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주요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시를 이렇게 들어줍니다.
주요 목적 중에 숏폼 콘텐츠 제작에 대한 이해와 실전 능력 향상, 초보자와 전문가를 위한 단계별 숏폼 제작 과정 공개, 누구나 숏폼 콘텐츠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교육, 요것을 복사해서 저는 붙여 넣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대상 고객을 묻네요. 대상 고객에 대한 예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상 고객의 예시 중에 저는 숏폼 콘텐츠 제작에 관심 있는 대학생 및 직장인, 인플루언서 및 유튜버를 꿈꾸는 일반인, 자사 제품을 홍보하고 싶은 소상공인과 마케터, 영상 콘텐츠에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 숏폼 트렌드를 빠르게 익히고 싶은 현업 콘텐츠 제작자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봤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그럼 주력 기능 또는 혜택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이 나와 있네요. 주력 기능과 혜택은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전 과정을 다루는 통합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실습 중심 강의를 해보고 현업 전문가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멘토링 세션도 넣었고 저비용으로 퀄리티 높은 컨텐츠 제작 노하우를 전수해보고 수익 창출 및 팔로워 증가를 위한 최신 숏폼 트렌드 강의를 해보고 싶어서 제가 이런 효과를 넣어봤어요. 다음은 주요 발표 장소 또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라고 질문이 나옵니다. 시기와 질문 발표 장소에 대한 예시를 이렇게 보니까 연중 저는 수강 가능한 on-demand 강의로 제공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예시를 한번 넣어봤어요. 보도자료를 지금 쭉 이렇게 초안을 작성해 줍니다. 제목은 숏폼 콘텐츠 제작의 모든 것, 연중 상시 수강 가능한 온라인 강의 출시. 그러면서 리드문 보이시죠? 리드문, 본문, 그리고 연락처 요런 제품명까지 써서 요렇게 나와 있어요. 추가로 수정이 필요하거나 내용 보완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해서 저는 다음 단계가 궁금했어요. 또 지피티에스에서 또 무엇을 추가로 해줄 수 있는지 보도자료 작성에 넘어가기 전에 추가 질문이 다섯 가지로 나옵니다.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주요 혜택이 또 뭔지, 제품 또는 서비스 개발 배경이 뭔지, 시장 트렌드와의 연관성은 뭔지, 타사와의 차별화 요소는 무엇인지, 예산과 가격 정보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사용자가 답을 또 다르게 하면 그것을 주제로, 그것을 또 기본으로, 그것을 또 초안으로 해서 다시 보도자료를 작성해 줍니다.
영상의 비밀번호는 일일일칠입니다. 일일일칠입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댓글과 비밀번호를 꼭 작성하셔서 나나쿡 채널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품 또는 서비스 발표 보도자료 작성에 이 유알엘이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유알엘을 쭉 입력을 해봅니다. 유알엘 입력은 삼 번을 누르고 제가 시도를 한번 해봤어요. 톡에 대한 수익 창출 방법에 대한 거를 찾아서 유알엘을 입력해 놓고 여기에 대해서 보도자료 작성해주는 예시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렇게 좋은 gpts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시청 후에 댓글에 후기를 남깁니다. 댓글 후기를 남길 때는 gpts 사용 후에 나온 글들을 캡처해서 일부분 올리셔도 되고요. gpts 사용 후기에 대한 감동을 적어주셔도 됩니다. 또한 영상 시청 중간에 제가 비밀번호를 알려드렸죠? 그 비밀번호를 찾으시고 나나쿡 채널톡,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나나쿡 채널톡 링크를 통해서 비밀번호와 댓글 올리신 것을 인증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바로 어, 이벤트나 세미나 안내에 대한 보도자료 작성은 어떻게 하는지, 또 에스엔에스 계정을 발표하고 싶은데 이 보도자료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두 가지 선물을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인 거 아시죠?